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저희들의 심령 위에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하늘의 지혜와 또 하늘의 빛을 부어주시옵시고 또 이 세상에서 누리지 못하는 또 평화와 또 하나님이 주시는 또 감사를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또 간구할 수 있는 영적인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또 저희들이 하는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우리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선거가 이제 치러지는 가운데 있는데 이제 4월 10일 잘 선거가 진행이 되어서 또 올바른 나라의 지도자들을 잘 뽑을 수 있도록 또한 도와주시옵시고 나라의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서 항상 평화롭게 하여 주시고 또 강건한 나라가 되고 또 온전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또 건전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또 살기 좋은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또 도와주시옵시고 의정자들을 또 잘 뽑을 수 있도록 또 지혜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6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제가 1절, 여러분 2절에서 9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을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언은 대개 솔로몬이 많이 지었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잠언은 솔로몬이 많이 그 잠언의 내용들을 지었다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 잠언, 전도서 이렇게 전도서도 솔로몬이 지었다고 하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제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릴 수 있도록 그 모든 것을 축복해 주셨어요. 권력도 주시고 재물도 주시고 뿐만 아니라 지혜도 주셨습니다. 그 지혜의 정수가 바로 이제 잠언서이고 또 전도서인데요. 그 핵심은 무엇인가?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겁니다. 인간의 마음은 치우치기가 쉽다는 겁니다. 인간의 마음은 아침에 다르고 저녁에 다르고 또 무엇인가 홀린 듯이 추구하다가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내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살아갔을까? 이렇게 후회한다는 겁니다. 다 흙으로 돌아가고 거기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허무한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기쁘게 살아가라는 것, 또 행복하게 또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을 이제 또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을 잠언서에는 솔로몬이 지혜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쟁사회에서 살다 보니까 빨리빨리 무엇인가를 쫓아가다 보니까 자꾸 불행한 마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나는 왜 이렇게 따라가지 못했을까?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좋은 대학에 갔는데, 좋은 또 기업에 취직했는데, 돈을 또 많이 벌었는데 나는 이제까지 뭐 한 거지? 이렇게 돈을 많이 모으지도 못했고, 또 지식도 많이 쌓지 못하고, 또 그동안 이제 재물도 많이 모으지 못해서 이제 어떤 사람은 이제 곧 노후를 준비해야 되는데 준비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노년들이 불행한 노년들이 많다고 그래요. 노년들이 노후를 준비하지 못한 노인들이. 그래서 노인 우울증이라든지 노인 자살률이 높고, 또 청년들도 상당히 비교의식 가운데 있기 때문에 좀 행복한 그런 행복지수가 상당히 낮은 것이 좀, 더욱이 과학기술이 발달돼서 이제 2016년도에 컴퓨터가 바둑이 황제 이세돌을, 우리나라 이세돌을 꺾고 이제 최고의 승자가 되잖아요. 알파고가. 2016년도 3월 달에 컴퓨터가 자기 학습을 하면서 그런 딥러닝 프로그램을 구동해서 자기 학습을 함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스스로 적합한 수를 찾아내는 거죠. 그 수많은 수 가운데서. 그렇듯이 이제 다른 분야에도 이렇게 적용하면서 기하급수적으로 그 성능이 낮은다라고 하는 겁니다. 컴퓨터 게임뿐만 아니라 수많은 선택지에서 가장 적합한 것을 찾는 것이죠. 이제는 이제 뭡니까? 자율주행차도 이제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완전한 자율주행은 아직 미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자율주행차들이 또 이제 많은 퍼센테이지로 이제 할 수 있도록 그런 기능을 갖추어 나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무슨 언어를 해석한다든지 뭐 그런 것도 컴퓨터가 다 이제 글씨를 쓰게 되면 바로 다른 언어로 또 음성을 바로 번역해서 이제 이야기해 주기도 하고 또 이제 이미지나 뭐 동영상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또 예술 작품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논문 같은 것도 이제 써주기도 하고요. 그 수많은 자료들이 데이터들이 이제 그 속에 녹아 들어가서 이제 새로운 걸로 만들어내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제 웬만한 사람보다는 시험을 더 잘 봐요. 의사 시험도 합격하고 또 뭐 이제 무슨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수능 시험을 합격한다든지 그런 정도 이상으로 이제 컴퓨터가 앞서간다는 겁니다. 사람보다 어느 정도 인간의 수준보다 훨씬 이제 앞서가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웬만한 거는 사람들이 에게 물어보는 것 대신에 컴퓨터에다 물어봐서 도움을 받는 것이 편한 시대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굉장히 지식이 앞서 나가고 빠르게 변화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때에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어려운 문제에 봉착했을 때 이제 우리가 만들어진 것에 노예로 길들여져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이게 컴퓨터는 우리가 만든 거잖아요. 인간이 만든 것에 이제 모든 것을 이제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잘 활용해야죠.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이지, 그것의 종이 되어 살아간다든가 또 그것을 악용하면서 이제 비도덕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이제 그것은 파멸의 시대가 오는 거죠. 그것으로 이제 사람에게 해를 끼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과학이 발달할 때 위험성은 무엇이냐? 그것을 잘못 이용해서 자신의 욕심, 인간의 욕심을 이루는 방식으로 사용되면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앞길을 모르기 때문에, 앞날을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자꾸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만들려고 하는 인간의 욕심은 한도 끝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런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제 권력을 가지려고 하고 또 재물을 가지려고 하고 또 욕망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충족시키려고 하는데, 다른 사람에게 해를 주거나 비도덕적인 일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무시하고 하나님을 또 모르는 비신앙적인 일들을 함으로써 재앙이 오는 시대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이런 우리의 믿음의 태도를 잘 붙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반짝반짝 빛나는 이 그 조명 아래서 우리는 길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거기서 무엇인가 하나 잊어버렸는데 거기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눈을 감고 기도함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찾는 하나님이 주신 그런 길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주신 하나님의 소망과 또 사랑과 또 믿음을 우리는 이제 컴퓨터 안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여기서 어디서 잃어버렸지 이게 아니라 이것은 단지 그 도움을 얻는 수단에 불과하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는 존재고 이것은 그저 활용하는 도구일 뿐이다. 이렇게 깨닫는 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신앙을 떠나는 것이 이제 세상 사람들과 자꾸 비교하다 보니까 우리 자신도 이제 다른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다른 사람이 기준이 되어서 살아가다 보니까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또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가진 믿음도 잃어버리게 될 수가 있다. 그렇지만 전도서는 이제 우리에게 말하기를 사람들은 인생의 마음이 악이 가득해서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다가 후에는 죽은 자에게로 돌아간다. 이 모든 사람이 결국은 이 해 아래서 모든 일이 악한 것이 된다. 왜냐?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것이 악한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인생들이다. 이렇게 전도서 9장 3절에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 우리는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잘 알지 못함으로, 일들을 잘 알지 못함으로 우리는 자꾸자꾸 무엇인가를 의지해서 기대어서 살아가려고 또 붙들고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께 우리의 불안과 또 걱정, 근심을 맡길 수 있는 지혜가 우리 신앙이다. 저와 여러분이 가진 지혜로운 믿음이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때로는 악한 환경, 또 악한 자들이 이제 만들어 놓은 환경이 내 힘대로 다 해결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또 어리석은 것도 우리 자신, 어리석은 삶, 곧 내 자신도 내가 믿지 못할 때가 있는 겁니다. 내 자신이 능력도 한계에 부딪힐 때가 많은 것이죠. 그때 우리 자신은 한계가 있으므로 하나님의 능력과 또 하나님의 지혜와 또 하나님이 주신 자비에 의존해서, 자비에 의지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고 또 사랑과 또 소망을 지키는 지혜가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의 길을 온전히 가게 된다. 잠언 16장 9절에 보니까 사람이 마음으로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그랬습니다. 아, 하나님이 인도하셨구나. 그것을 깨닫는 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 내가 마음으로 어떤 걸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게 기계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을 때 우리는 더욱 우리 자신에 대한 고귀한 가치를 또 고유함을 늘 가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이제 기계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기계적으로, 아, 사람은 어쩔 수 없어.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야. 또 기계의 노예가 돼서 이렇게 또 기계의 부림을 받고 종으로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될지도 모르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반드시 잘 갖고 또 미래는 잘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지혜를 갖기를 바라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에서 9절 같이 한번 읽어보는데요. 이 베드로가 이제 5장 6절에서 9절.
여기 있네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니라. 아멘. 예, 우리가 염려와 근심 속에 쌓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미래가 때로는 불안하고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또 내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휙휙 바뀌니까 어제가 다르고 오늘이 다르고 자꾸자꾸 삶의 환경이 다르고 또 그래서 좋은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또 불안한 환경 속으로 위험이 큰 상태로 갈 때 우리 염려를 자꾸 하나님께 맡기는 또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베드로가 사는 시대 때는 예수님 믿는 자들에게 그런 환난과 핍박이 있던 시대였거든요. 그러므로 이제 염려와 근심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내가 예수님 믿어서 이 공동체에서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나? 내가 예수님 믿어서 이제 사람들과 어떻게 어울리고 또 이제 우리를 박해하는 그런 사람들에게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는가? 그런 걱정과 염려를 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지만 그 염려와 걱정, 근심, 또 이것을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제 지혜를 주시고 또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세상의 사람들은 다 어떤 일정한 고난을 받게 되는데, 특별히 마귀는 우리 믿는 자들을 공격해서 쓰러뜨리려고 하는 것이죠. 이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악한 자들을 시기한다든지 또 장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대신에 이제 세상에 있는 또 물질이라든지 권력이라든지 또 지식이라든지 과학의 발전이라든지 이런 데 너무 이제 기대다 보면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잃어버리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을 더욱 간절히 찾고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시기를 기도하며 또 용서하는 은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앞에 나아가는 은혜, 저와 여러분이 늘 함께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 저희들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악한 세상이 너무도 빠르게 변해서 우리가 시기하고 또 질투하여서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또 잃어버리는 그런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 앞에 굴복할 수 있는 지혜를 또 헌신할 수 있는, 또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을 품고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미래에 대한 걱정과 근심 때문에 염려를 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께 내어 맡김으로 말미암아 자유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사는 지혜로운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상을 바라보고 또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